네, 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베트남어를 배우기로 결정하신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정말 잘 선택하셨어요. 네, 베트남은 지금 현재 동남아시아의 용으로 불리우고 있죠. 네, 날이 갈수록 정말 비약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 네, 우리나라의 교류도 각 분야에서 점차 확대되고 있어서 네, 앞으로 베트남어를 쓰실 기회가 많아질 겁니다. 네, 그럼 제가 베트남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베트남어는요, 보시면 이렇게 영어 알파벳처럼 생겨 있어요. 그렇죠. 네. 자, 베트남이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았잖아요. 네, 그때 프랑스인 알렉산드로 드 로드라는 신부가 베트남어를 베트남 사람들을 듣고 이게 프랑스 알파벳으로 써준 것이 오늘날의 베트남어가 됐어요. 네. 자, 그리고 베트남의 위치를 보시면 중국 남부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네, 중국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베트남어의 60, 70%가 이제 한자어예요. 네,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공부하기가 정말 쉽겠죠? 네. 그리고 베트남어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요, 성조가 6개나 있다는 건데, 네, 성조는 음의 높낮이죠. 네. 그래서 베트남어를 좀 더 이렇게 특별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성조의 역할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 처음 공부 시작하실 때는 좀 어렵고 이러실 수 있어요. 근데 날마다 이제 저와 함께 꾸준히 공부하신다면요, 네, 어느 순간 베트남어가 정말 재밌어지실 거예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가장 쉬운 베트남어 첫걸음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성조 보시겠습니다. 네, 자, 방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성조는 6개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예요. 자, 이런 것들이 성조예요. 이렇게. 네, 재밌게 생겼죠? 네, 여기 지금 점이 있어요. 네, 끝에 점이 있는 게 이게 바로 성조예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따라서 읽어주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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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자, 어떠세요? 자, 저는 지금 이 마라는 소리를 가지고 6개나 다르게 이제 발음을 한 거죠. 자, 이렇게 성조는 음의 높낮이예요. 그래서 마, 이거는 높고 마, 이거는 낮아지죠. 요거 두 개의 단어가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쉽게 말해서 이런 알파벳 하나당 6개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베트남어가 되겠죠. 네, 참 재밌지 않으세요? 네. 자, 그럼 제가 성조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성조는요, 이제 성조 이름은 탕강이라고 하는데, 네, 사실 성조 이름까지는 아직은 모르셔도 돼요. 성조가 없는 성조인데요. 우리나라 보통 말보다 높고 길게 해주시면 돼요. 우리나라 마 발음하면 마, 그냥 이렇게 발음하면 되는데 이 성조는요, 네, 높고 길게 해서 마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자, 읽어볼게요. 마. 네.
마. 네, 우리 딴 것도 읽어볼까요? 자, 요거는 니은. 네, 이렇게 읽어요. 네, 자, 읽어볼게요. 남, 남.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조금 신기하게 생겼죠? 네, 요거는 디귿이에요. 디귿. 자, 그래서 첫 번째 성조, 아무 성조 표시가 없기 때문에 높고 길게. 자, 읽어볼게요. 디, 디. 네, 그래서 첫 번째 성조 높고 길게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성조 볼게요. 자, 두 번째 성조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는 성조죠. 자, 이 성조의 이름은 이제 책에 써있듯이 탕후엔이라고 성조의 이름인데요. 네, 아직까지 그거는 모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읽어볼게요. 마, 마. 네. 자, 이건 비읍, 아. 그래서 같이 읽어볼게요. 마, 마. 네, 천천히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죠. 자, 이번에도 볼게요. 자, 리을. 네. 자, 읽어볼게요. 람, 람. 네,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마, 마, 람. 네, 딱 세 개 내려주시는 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성조 볼게요. 네. 자, 그 다음 성조 보시면은 조금 까칠하게 <laughs> 생겼죠? 네, 실제로도 목에 힘을 주시고 딱 튕기는 소리예요. 네, 읽어볼게요. 마아, 마아. 네, 자, 이 성조를 또 같이 읽어볼게요. 자, 이거는 쌍시옷, 아이. 자, 읽어볼게요. 쎄, 쎄. 네, 다른 것도. 자, 이거는 디귿, 아. 네, 요 정확한 음가는 우리 모음과 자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지금은 성조에만 신경을 써주세요. 나아, 나아. 네, 다시 한번 다 읽어볼게요. 마아, 쎄, 나아. 네, 그래서 목에 힘을 주고 삐침 소리를 내는 그런 성조예요. 자, 그 다음 성조는 방금 했던 것보다는 부드럽게 생겼죠? 물음표 모양으로. 네, 그래서 우리 말할 때 아, 그렇구나 할 때 그 발음이랑 비슷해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마, 마. 네, 비슷하죠? 네. 자, 그러면 역시 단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거는 쌍기역. 네, 읽어볼게요. 까, 까. 네, 이렇게 있습니다. 단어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리을.
자, 읽어볼게요. 레, 레. 네, 그래서 부드럽게 위로 올렸다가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마, 가, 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사실은 요 다섯 번째 성조가 제일 어려운 발음 중에 하나예요. 네, 요거는 잘 들어주세요. 자, 올라가는 성조인데요. 네, 부드럽게 역시. 네, 자, 읽어볼게요. 마, 마. 네, 하지만 속도가 조금 빠르죠? 마, 마. 네, 자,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네, 이렇게 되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까, 까. 네, 자, 하나만 더. 자, 요거는 람이라고 읽어요. 네, 조금 짧게요. 람, 람. 네, 요 성조가 제일 어려우니까 꼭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우리 듣기 CD도 있죠? 네, 그거 들으시면서 연습 많이 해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마, 마, 까, 까, 람, 람. 네, 요 성조. 자, 이제 마지막 성조 볼게요. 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요게 모음 안에 이렇게 앞에 아래, 네, 점이 찍어져 있죠? 네, 이거는 그대로 점을 찍듯이 발음을 하시면 돼요. 자, 읽어볼게요. 마, 마. 점을 딱 찍듯이 마, 마. 자, 그러면 같이 읽어볼게요. 자, 이거는 라이 이렇게 읽거든요. 자, 점을 찍듯이 라이 읽어주시면 돼요. 자, 따라해 볼게요. 라이, 라이. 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hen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읽어볼게요. hen, hen. 자, 그래서 성조는 6개가 있고요. 네, 우리 마로 한 번 더 연습해보고 내일은 자음과 모음을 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 읽어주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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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여러분 성조는요, 이해하시는 게 아니라 많이 듣고 따라 하셔야 돼요. 성조 부분은 꼭 CD를 들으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음과 모음 보도록 할게요.